Zephaniah 일 장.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 시대에 히스기야의 사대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달리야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인 스바냐에게 임한 주의 말씀이라. 내가 그 땅에서 모든 것을 철저히 소멸시키리라. 주가 말하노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소멸시키고 하늘의 날짐승과 바다의 물고기를 소멸시키며 사악한 자들과 더불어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들을 소멸시키고 그 땅에서 사람을 끊으리라. 주가 말하노라. 내가 또한 유다 위와 예루살렘의 모든 거주민들 위로 내 손을 내밀어 바알의 남은 자들을 이곳에서 끊고 그 제사장들과 더불어 그마림들이라는 이름을 끊으며 지붕에서 하늘의 군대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또 경배하며 주를 두고 맹세하면서 동시에 말감을 두고 맹세하는 자들과 주를 버리고 등을 돌린 자들과 주를 찾지도 아니하고 그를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끊으리라. 너는 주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잠잠히 있을지어다. 주의 날이 가까이 왔느니라. 주가 희생물을 예비하고 자신의 손님들을 초대하였느니라. 주의 희생물을 잡는 날에 내가 통치자들과 왕의 아이들과 낯선 의복을 입은 모든 자들을 벌하며 또한 바로 그날에 문지방을 뛰어넘어 자기 주인의 집을 폭력과 속임수로 가득 채운 모든 자들을 벌하리라. 주가 말하노라. 그날에 물고기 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둘째 문에서는 울부짖는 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크게 무너지는 소리가 나리라. 막데스 거주민들아, 너희는 울부짖으라. 장사하는 모든 백성이 패망하였고 은을 나르는 모든 자들이 끊어졌도다. 그때에 내가 등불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뒤져서 자기의 술 찌꺼기 침전물 위에 자리를 잡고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주께서는 선도 행하지 아니하시며 악도 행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사람들을 벌하리니. 그러므로 그들의 재물이 전리품이 되고 그들의 집이 황폐하게 되리라. 그들이 또한 집을 지어도 거기 거주하지 못하며 포도원을 세워도 그것의 포도즙을 마시지 못하리라. 주의 큰 날이 가까이 왔도다. 그것이 가까이 왔고 심히 급하게 움직이니 곧 주의 날의 소리가 그러하도다. 용사가 거기서 비통하게 부르짖으리라. 그날은 진노의 날이요 고난과 고통의 날이며 피폐함과 황폐함의 날이요 어둡고 캄캄한 날이며 구름과 짙은 어둠의 날이요 요새 도시들과 높은 망대들을 대적하여 나팔소리와 경고소리를 내는 날이라.
내가 사람들에게 고통을 가져와 그들이 눈먼 사람들처럼 걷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주에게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 그들의 피가 티끌같이 쏟아지며 그들의 살이 거름같이 쏟아지리라. 그들의 은이나 그들의 금이 주의 진노의 날에 그들을 구출할 수 없으며 그 온 땅이 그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그가 그 땅에 거하는 모든 자들을 매우 신속히 제거할 것이기 때문이라. 이 장. 오, 아무도 원치 않는 민족아, 너희는 함께 모일지어다. 참으로 함께 모일지어다. 칙령이 나가기 전에, 그날이 겨같이 사라지기 전에, 주의 맹렬한 분노가 너희에게 닥치기 전에, 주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닥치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지금까지 그의 판단의 공의를 행한 땅의 모든 온유한 자들아, 너희는 주를 구하고 의를 구하며 온유를 구하라. 혹시 주의 분노의 날에 너희가 숨겨질 수도 있으리라. 가자는 버려지고 아스글론은 황폐하게 되리니 그들이 아스돗을 대낮에 쫓아낼 것이며 에그론은 뿌리채 뽑히리라. 해변 거주민들, 곧 그렛 족속들의 민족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주의 말이 너희를 대적하노라. 오 블레셋 사람들의 땅 가나안아, 내가 참으로 너를 멸하여 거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목자들의 거처와 움막이 되고 양떼들의 우리가 될 것이며 또 그 지경은 유다 집의 남은 자들의 것이 될 것이므로 그들이 거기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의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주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을 찾아와 그들의 포로된 것을 되돌릴 것이기 때문이라. 내가 모압에 모욕하는 것과 암몬 자손에 헐뜯는 것을 들었는데 그들이 이런 것들로 내 백성을 모욕하고 그들의 경계를 대적하여 자신을 크게 높였느니라. 군대들의 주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모압은 반드시 소돔같이 되고 암몬 자손은 고모라같이 되어 쐐기풀을 내며 소금구덩이가 되고 영원히 황폐하게 되리라. 내 백성 중에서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내 백성 중에서 남은 자들이 그들을 소유하리라. 그들이 자기들의 교만으로 인해 이런 일을 당하리니 이는 그들이 군대들의 주의 백성을 모욕하고 그들을 대적하여 자신을 크게 높였기 때문이라. 주께서 그들에게 공포가 되시리니 이는 그분께서 땅의 모든 신들을 굶주리게 하심으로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 처소 곧 이교도들의 모든 섬들에서 나와 그분께 경배할 것이기 때문이라.
너희 에티오피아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또 그분께서 북쪽을 대적하여 자기 손을 내미사 아시리아를 멸하시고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사 광야같이 메마르게 하시리라. 양떼들과 민족들의 모든 짐승들이 그녀의 한가운데 눕고 가마우지와 해오라기가 그곳의 상인방들에 깃들일 것이며 그것들이 창들에서 소리내어 노래하고 황폐함이 문지방에 있으리니 이는 그분께서 백향목으로 지어진 것을 드러내실 것이기 때문이라. 이것은 기뻐하는 도시요 염려 없이 거하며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나만 있고 나 외에는 아무도 없다 하던 곳인데 어찌 그녀가 황폐하게 되고 짐승들이 눕는 곳이 되었는가. 그녀의 옆으로 지나가는 모든 자가 비웃으며 자기 손을 흔들리라. 삼 장. 불결하고 더러워진 여자, 곧 압제하는 그 도시에 화가 있을지어다. 그녀가 음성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바로잡는 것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며 주를 신뢰하지 아니하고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였도다. 그녀 안에 있는 그녀의 통치자들은 울부짖는 사자들이요 그녀의 재판관들은 저녁 때의 이리들인데 그들은 뼈를 씹어먹는 것을 이튿날까지 미루지 아니하는도다. 그녀의 대언자들은 경솔하고 배신하는 자들이며 그녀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침해하였도다. 의로우신 주께서는 그곳의 한가운데 거하시며 불법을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자신의 판단의 공의를 빛으로 가져가 드러내시며 그 일을 그르치지 아니하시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민족들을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들이 황폐하게 되었으며 내가 그들의 거리들을 피폐하게 하매 아무도 지나가지 아니하므로 그들의 도시들이 멸망을 당해 사람이 없고 거주민이 없게 되었느니라. 내가 이르기를 네가 반드시 나를 두려워하고 교훈을 받으리라. 그러면 내가 아무리 그들을 벌하였다 해도 이렇게 그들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은 일찍 일어나 자기들의 모든 행위를 썩게 하였느니라. 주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그 탈취물에 이르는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왕국들을 소집하기 위해 민족들을 모아서 그들에게 내 격노, 곧 내 모든 맹렬한 분노를 붓기로 결심하였나니 온 땅이 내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라.
그때에 내가 그 백성들에게 순수한 언어를 돌려주어 그들이 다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한마음으로 그를 섬기게 하리니. 내게 탄원하는 자들, 곧 나의 흩어진 자들의 딸이 에티오피아의 강들 너머에서부터 네 헌물을 가져오리라. 그날에는 네가 네 모든 행위들, 즉 네가 내게 범법할 때 사용한 행위들로 인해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때에 내가 네 한가운데서 네 교만을 기뻐하는 자들을 제거할 것이기 때문이라. 네가 다시는 나의 거룩한 산으로 인해 거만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한 네 한가운데에 고난을 당하고 가난한 백성을 남겨두리니 그들이 주의 이름을 신뢰하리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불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입에서는 속이는 혀를 찾지 못하리라. 그들이 먹고 누울지라도 아무도 그들을 두렵게 하지 못하리라. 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오 이스라엘아, 크게 외칠지어다. 오 예루살렘의 딸아, 마음을 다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할지어다. 주께서 너에 대한 심판들을 제거하셨고 네 원수를 쫓아내셨느니라. 이스라엘 왕, 곧 주께서 네 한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해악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날에 사람들이 예루살렘에게 이르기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고 시온에게 이르기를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네 한가운데 계시는 주 네 하나님은 강력한 분이시니 그분께서 구원하시고 너로 인해 기뻐서 즐거워하시며 친히 사랑하는 가운데 안식하시고 너로 인해 노래를 부르며 기뻐하시리로다 하리라. 내가 엄숙한 집회로 인해 슬퍼하는 자들을 모을 터인데 그들은 네게 속한 자들이니라. 그 집회에 대한 모욕이 그들에게 무거운 짐이 되었느니라. 보라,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모든 자를 없애며 다리 저는 여자를 구원하고 쫓겨난 여자를 모으며 그들이 치욕을 당하던 모든 땅에서 그들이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그때에 내가 너희를 다시 데려오리니 그때는 곧 내가 너희를 모으는 때라. 내가 너희 눈앞에서 너희의 포로된 것을 돌이킬 때에 너희가 땅의 모든 백성들 가운데서 이름을 떨치게 하고 칭찬을 얻게 하리라. 주가 말하노라.